미스터트롯 삼 오 화 새로운 대결 방식 등장. 일 대일 데스매치. 단 한 명만 살아남는다. 김용빈의 강력한 상대는 누구인가? 일월 이십삼일 티비씨에이치오에스유엔의 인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에서 가장 치열하고 잔혹한 라운드로 손꼽히는 일 대일 데스매치가 방영된다. 이 프로그램은 첫 방송 이후 연속으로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하며 트롯 열풍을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데스매치 라운드는 매 시즌마다 엄청난 화제를 몰고 왔으며 이번에도 미스터트롯 삼 신드롬의 불을 지필 전망이다. 단 한 사람만이 살아남는다 는 룰이 이 라운드의 상징적 긴장감을 설명하며 참가자들 간의 치열한 대결이 시청자들을 매료시킬 예정이다. 삼십사 팀 진검승부에 나서다. 앞서 치열한 마스터 예심과 장르별 팀 미션을 통과한 총 삼십사 팀은 이제 일 대일 데스매치에 돌입한다. 본선 이 차 경연인 데스매치에서는 각 참가자가 직접 상대를 지목하며 맞대결을 펼친다. 승자는 다음 라운드로 바로 직행하지만 패자는 곧바로 탈락 후보에 오르게 된다. 서로를 넘어야만 살아남는 이 대결은 긴장과 몰입을 극대화시키며 모든 참가자에게는 엄청난 압박이 될 수밖에 없다. 상향 평준화된 실력자들의 등장. 이번 시즌의 미스터트롯 삼는 프로그램 사상 가장 파격적인 변화를 시도한 것으로 평가받으며 상향 평준화된 실력자들이 대거 포진해 있다. 각 참가자의 실력이 상향된 만큼 데스매치 또한 그야말로 강대 강의 혈투로 진행될 것으로 보인다. 참가자들은 자신의 필살기와 비장의 무대를 선보이며 혼신의 힘을 다해 최고의 퍼포먼스를 펼칠 예정이다. 현장에서 마스터들이 연신 진짜 강하다, 세다 를 외쳤다는 후문은 이 대결의 치열함을 더욱 실감케 한다. 무대 위의 극적인 드라마와 전략. 데스매치는 단순히 실력 대결로 끝나지 않는다. 참가자들은 상대의 약점을 공략하고 자신을 최대한 빛낼 수 있는 전략을 짜야 한다. 이 과정에서 드러나는 긴장감, 자신감 그리고 갈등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이상의 극적인 드라마를 만들어낸다. 시청자들은 무대 위에서 각 참가자가 쏟아내는 열정뿐 아니라 그들의 개인적 서사와 감정에도 깊이 공감하게 된다. 저승사자 마스터 박선주, 긴장감을 고조시키다. 특히 이번 데스매치 라운드에서는 가수 겸 프로듀서 박선주가 심사위원으로 등장해 참가자들과 시청자 모두의 관심을 집중시킨다. 박선주는 앞선 미스 미스터트롯 시리즈에서 날카로운 심사평으로 저승사자 마스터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매운맛 평가와 진심 어린 칭찬을 모두 섞어가며 화제를 모은 바 있다. 그녀의 귀환은 참가자들에게는 부담이자 도전으로 작용하지만 시청자들에게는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리는 요소다. 박선주의 눈을 만족시키기 위해 어떤 무대가 펼쳐질 것인가? 라는 질문은 이번 라운드의 핵심 관전 포인트 중 하나가 될 것이다. 프로그램의 인기와 영향력. 미스터트롯 삼는 단순히 인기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트롯 음악의 부활과 대중화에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이번 데스매치 라운드가 방영되기 전부터 이미 시청자들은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프로그램의 시청률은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트롯은 더 이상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현재의 대중음악이다 라는 인식이 널리 퍼지게 된 데에는 이 프로그램의 영향력이 크다. 시청자들을 사로잡는 요소.
이번 데스매치 라운드에서 특히 기대되는 요소는 참가자들이 최고의 무대를 위해 보여줄 창의적이고 강렬한 퍼포먼스다. 참가자들은 자신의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구성, 안무, 표현력 등 종합적인 엔터테인먼트 능력을 모두 동원해야 한다. 이는 단순히 가창 실력을 겨루는 것이 아닌 참가자들의 예술적 비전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기회로 작용한다. 시리즈 사상 가장 치열한 경쟁. 이번 시즌의 일 대일 데스매치는 이전 시즌들과 비교해도 가장 치열한 경쟁이 될 것으로 보인다. 참가자들은 프로그램을 통해 단순히 트롯 스타가 되는 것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 전반의 새로운 흐름을 제시할 기회를 얻기 위해 노력한다. 그들의 도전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과 응원을 불러일으키며 트롯의 새로운 세대가 탄생하고 있다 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일월 이십삼일 운명을 건 무대의 시작. 모든 것을 걸고 펼쳐지는 트롯맨들의 진검승부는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밤 열 시 티비씨에이치오에스유엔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누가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며 누가 탈락의 위기를 겪게 될지 시청자들은 숨을 죽이고 그들의 운명을 지켜볼 것이다. 미스터트롯 삼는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이 아닌 한국 트롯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 거대한 무대임을 다시 한번 입증할 것이다. 무대를 불태울 그날을 기다리며 팬들은 또 한 번의 감동과 흥분을 준비하고 있다. 김용빈, 미스터트롯 삼에 떠오르는 별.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는 미스터트롯 삼에서 김용빈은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시청자와 마스터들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다. 감성을 자극하는 목소리와 무대 위 자연스러운 퍼포먼스를 통해 단순한 참가자를 넘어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매력적인 음색과 탄탄한 실력. 김용빈의 가장 큰 강점은 단연 그의 독특한 음색이다. 목소리에는 따뜻함과 깊이가 공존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곡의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받는 듯한 느낌을 준다. 이러한 특성은 특히 감정 전달이 중요한 트로트 장르에서 강력한 무기가 된다. 김용빈은 첫 무대부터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으며 그의 음색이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는 평가를 받았다. 꾸준한 성장과 노력의 아이콘. 김용빈은 탄탄한 기본기와 꾸준한 노력으로 유명하다. 그는 이전부터 다양한 무대 경험을 통해 실력을 쌓아왔고 이를 미스터트롯 삼에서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다. 특히 팀 미션과 같은 협업 무대에서도 자신의 존재감을 잃지 않으면서도 팀원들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모습을 보여주며 올라운더로서의 가능성을 증명했다. 그의 성장 과정은 단순히 실력의 상승뿐만 아니라 무대 매너와 자신감에서의 발전으로도 나타나며 이는 시청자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감정을 울리는 스토리텔링.
김용빈의 또 다른 강점은 스토리텔링 능력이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데 그치지 않고 곡의 이야기를 깊이 이해하며 이를 무대에서 완벽히 재현한다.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 시청자들은 단순히 멜로디를 감상하는 것을 넘어 노래 속 이야기를 함께 경험하게 된다. 이는 그가 가진 뛰어난 감정 표현력과 무대 장악력 덕분이다. 마스터들의 호평과 기대. 김용빈은 매 무대마다 마스터들의 찬사와 격려를 받아왔다. 그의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진정성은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박선주 마스터는 김용빈의 감정 전달력과 몰입도를 극찬하며 그가 가진 잠재력이 끝이 없다는 평가를 내놓기도 했다. 이처럼 마스터들에게서 높은 평가를 받은 그는 앞으로 더 큰 무대를 이끌어갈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다. 관객과의 소통 능력. 무대 위 김용빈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관객과 소통하는 능력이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혼자만의 공연이 아니라 관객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하나의 작품처럼 느껴진다. 그의 눈빛, 표정, 제스처는 모두 관객을 향해 있고 이는 무대와 객석 사이의 거리를 좁히는 데 큰 역할을 한다. 시청자들은 그의 무대를 보며 단순히 감동받는 것을 넘어 공감하게 되고 이는 김용빈이 가진 독보적인 강점으로 자리 잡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의 행보와 앞으로의 기대. 김용빈은 지금까지의 무대에서 꾸준히 성장과 발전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다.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매력을 선사하며 다음 라운드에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특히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그가 선보일 필살기 무대와 선택한 곡이 이번 라운드의 관전 포인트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여정은 단순히 미스터트롯 삼에서의 경쟁을 넘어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자리매김을 향한 도전이다. 김용빈이 가진 재능과 열정 그리고 노력이 결합된 무대는 앞으로도 수많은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다. 김용빈의 다음 무대를 기다리며 그가 미스터트롯 삼에서 어떤 이야기를 써 내려갈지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